안녕하세요. 2025년 8월 14일 목요일 227일째 아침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듬해 건안 3년 4월, 마침내 조조는 천자께 상주에서 장수를 칠 군사를 일으켰다. 순욱으로 하여금 허도를 지키게 하고 조조 자신이 통수권을 쥐고 대군을 이끌었다. 그가 출사하는 날 천자는 난가에 올라 성문 밖까지 배웅하였다. 조조는 성 밖을 나간 후에 높이 마상에 앉아 사방을 한번 돌아보니 때는 마침 맥추라. 넓은 벌판에 누렇게 보리가 익어 황금 파도를 일으키고 있는데 한 사람도 보리를 베는 사람을 볼 수 없었다. 조조는 이상히 여겨 저하를 돌아보며 물었다. 보리는 익었으나 한 사람도 베어드리는 사람을 볼 수 없으니 웬일인고. 우리 군사가 행군하는 것을 보면 모두들 숨는 일이 제일 바쁠 텐데 어느 백성이 감히 보리를 베고 있겠습니까? 아하, 그래서야 일이 되나. 농사는 천하지 대본인데. 하고 조조는 문득 말을 멈추었다. 그리고 조조는 곧 원근 가풀하게 널리 사람을 놓아 달아나지 않고 남아있는 촌농부들이며 각처 수병 관리들을 불러 모아놓고, 보리는 제때가 지나면 버리기 쉬운데 어찌 보리가 익었는데 베어드릴 생각을 아니하느냐 하고 물었으나 한 사람도 감히 머리를 들어 대답하는 사람이 없다. 조조는 그들 앞에서 음성을 가다듬어 엄하게 이런 명을 내렸다. 내 천자의 조명을 받들고 군사를 일으킨 것은 다름 아닌 역도를 쳐 그대들의 괴로움을 덜기 위한 것인데 지금 보리가 익을 때 군사를 일으킨 것은 부득이한 노릇이오. 그러나 이제 대소 장교 누구를 막론하고 보리밭을 지날 때 만약 보리를 밟는 자가 있으면 다 참수형에 처할 것이오. 군법은 심히 엄한 것으로 추호도 용서가 없는 것이니 그대들은 군을 믿고 놀라지 말아주시오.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모두들 기뻐했다. 멀리 군대가 지나가는 먼지만 보여도 모두 길을 막고 나와 엎드려 절하며 칭송하는 것이었다. 조조는 백성들에게 군이 있어도 재산과 생계가 지킨다는 신뢰를 주는 행동이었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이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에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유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드림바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 여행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저 화이팅!